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오늘 9월 4일 신문에 기고한 제 칼럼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글 제목은 막말 난무하는 청문회 경망스럽다입니다. 여야 대표회담 다음 날인 2일 제21대 국회 개원식이 열렸다. 임기 시작 96일 만에 최장 지각 개원식이다. 국회 대회의장에서 국회법 제24조 규정에 의해 국회의원들이 다음과 같이 선서를 했다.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위하여 노력하며 국가 이익을 우선으로 하여 국회의원의 직무를 양심에 따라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렇게 선서를 했습니다. 국회의원들은 국회법 제25조 품위 유지 의무가 있습니다. 의원은 의원으로서의 품위를 유지하여야 한다 라고 국회법에 명시되어 있다. 모욕 발언을 제외한 막말에 대해서는 구체적 징계 조항이 없다. 참다운 지성인이라면 언행일치와 지행일치가 이루어져야 한다. 국회 개원식 이후 여야 의원들은 국회 앞 계단에서 기념사진을 함께 촬영했다. 지각 개원식이었지만 의원들은 서로 웃으며 손을 잡고 협치를 외쳤다. 그러나 직후 열린 김용현 국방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서로 경쟁하듯 막말로 격돌했다. 국민의힘 강선영 의원이 김용현 국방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 이재명 대표의 저서 이재명 대한민국 혁명하라를 언급하면서 1917년 레닌의 볼셰비키 혁명이 연상됐다고 한 발언을 문제 삼은 것이다. 부승찬 의원은 강 의원의 제명까지 강하게 요구했다. 반면 국민의힘은 민주당 의원들이 강 의원을 향해 또라이라고 한 것을 사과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여야가 막말을 쏟아내면서 서로 삿대질을 하는 모습은 참으로 목불인견이었다.
아이들이 뭘 배우고 자라날까 걱정스러울 뿐이다. 국회의원들의 저질스러운 막말은 하루 이틀 문제가 아니다. 특히 22대 국회에 들어서서 더욱이 심해지고 있다. 동북아 국제 질서로 영향을 미치는 한국의 현실이 개탄스럽다. 자, 여기서 이 대목은 많은 분들이 지성인이라 하더라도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바로 동북아 국제질서 영향을 미치는 한국의 현실이라고 하는 건 바로 지난 4월 10일 부정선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국회 상임위원장들이 먼저 막말과 인신공격에 앞장서고 있다. 야당 일부 상임위원장들은 공직 후보자에게 뇌 구조가 이상한 것 같다고 하거나 군 장성들에게 일어나 반성하고 들어오라며 퇴장시킨 일도 있다. 대통령 부인에게 살인자라는 막말을 하고도 지지자들에게 박수를 받는 현실이 참으로 암담한 심정이다. 심지어 어떤 의원은 개원식에 윤석열 대통령이 불참한 것에 대해 꼴불견 꼬장 정치라며 비판까지 했다. 이런 극단적인 대립정치의 풍토가 국회의원들의 막말을 조장하고 있다. 법을 제정하는 입법기관인 국회가 법을 준수해야 한다. 입법기관의 최대 덕목은 바로 호시우행이다. 즉 범처럼 노려보고 소처럼 간다는 뜻으로 예리한 통찰력으로 꿰뚫어보며 성실하고 신중하게 행동함을 이루는 말이 바로 호시우행이다. 인사청문회법 제18조 주의 의무가 있다. 의원은 허위 사실만을 알고 있음에도 진실인 것을 전제로 하여 발언해서는 안 된다. 또한 위협적이고 모욕적인 발언을 해서는 안 된다고 인사청문회법에서 규정하고 있다. 국가의 큰 난제들이 산적해 있는데도 정치권은 오로지 정쟁에만 몰두하고 있다. 여야가 정쟁을 해도 지켜야 할 도의가 있다.
극단적인 팬덤 정치가 기승을 부리면서 지켜야 할 최후의 보루마저 무너지고 있어 가슴이 아프다. 역대 22대 국회는 탄핵, 특검, 청문회 남발 등 헌정사상 경험하지 못한 정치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 정치권의 자율정화를 기대할 수 없다. 위협적이고 모욕적인 막말을 한 의원에게 불이익을 줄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국회법 제4조에 따라 집회되는 이번 정기회에서 국회법과 인사청문회법을 개정시켜야 한다. 아울러 국회의원들의 특권을 내려놓기를 바란다. 자, 이런 내용으로 칼럼을 기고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여러분들의 좋은 고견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